아유, 인사. 뭐 자동으로 인사해야 되는. <laughs> 자, 오늘 그 리얼 양육 두 번째 우리 이제 도발인데 도발, 말씀 도발인데 예, 지난번처럼 도전해서 발전하는 어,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패널이 좀 변화가 있죠. 예, 예, 다 알지만 뭐 그래도 자기소개 잠깐 해볼까요? 어, 십 초 자기소개. 예, 우리 유희진 자매.
네, 저는 을지로 청년부 유희진입니다.
음. 네. 그리고 또 김일주.
네, 김일중입니다.
음, 우리
네, 저는 스물두 살 장민경입니다.
네. <laughs> 네, 나이까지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선 오늘은 차별에 대한 얘기인데, 예, 우리 그 그냥 리얼하게 아, 내가 차별 어, 외적으로 뭐 환경적으로 나 이런 차별을 좀 내가 받았다 이런 거 우리 민경자매부터 어떤 차별을 받은 적이 있나요?
저는 살면서 두 번 있는데요.
음.
첫 번째는 제가 예전에 연기학원에 다녔어요.
아, 연기학원에. 음.
네. 근데 연기학원을 되게 좋은 곳에서 되게 칭찬받으면서 잘했는데 소수로 이렇게 배우는 곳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비쌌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싼 곳으로 옮겼어요.
어. 아, 싼 곳으로. 음.
근데 오리엔테이션, 저희 학원은 이런 학원입니다 라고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에 갔는데 저한테 악담을 퍼붓는 거예요.
음. 음.
너는 되게 온실 속의 화초다. 막 그런 식으로 아무런 친분이 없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아.
근데 뭔가 <clears throat> 오기가 생겨서 그냥 그 학원에 등록했어요.
음.
그랬더니 오자마자 하, 결국 왔네?
음.
하면서 막 비꼬는 거예요.
음. 음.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수업을 몇 번 들었었는데 그 질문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음. 네.
그래가지고 저도 질문을 했거든요.
음.
그랬더니 다른 사람들한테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면서 저한테는 그런 질문에 대한 답변도 절대 안 해주고 그냥 너가 만약에 그 사람이 한예종 출신의 선생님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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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가 만약에 내 후배였으면은 나는 너를 아는 척 안 할 거야.
음.
뭐 그런 말을 대놓고 하는 거예요. 질문 시간에.
어, 음.
그래가지고 그날 너무 슬퍼가지고 집에 갈 때 울면서 갔거든요.
음. 어.
그리고 그런 연기 쪽은 하지 말아야겠다.
음.
그래서 했는데 제 가, 제 친척 중에 한예종 출신이 계세요.
음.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니까 그분을 이렇게 찾았어요.
음.
근데 아는 분이더라고요.
음, 오,
근데 그분이 되게 학교에서 되게 좀 친구도 없고 되게 좀 사람들이 다 싫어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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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원래 좀 이상한 사람이구나 하고 넘어갔고요.
그렇게, 그렇게 정화시켰군요.
네네, 그렇게 해서 정화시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야기인데, 제가 되게 초등학교 때 되게 학교에서 약간 개그맨 같은 느낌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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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업
음,
어,
시간에 막 이렇게 생각나는 거 있으면 바로 던지면 애들이 막 깔깔깔깔깔 하면서 막 애들이 좋아했거든요.
음, 아,
근데 선생님들은 수업 방해한다고 저를 싫어하셨어요.
음, 음, 아, 어, 음,
그래서 소문이 났어요. 선생님들한테. 근데 담임 선생님이 하도 이제 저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스트레스를 받으셨나 봐요.
음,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내일 이제 어, 좋아하는 친구를 적어보라고 할 거다. 근데 분명히 너 좋다고 한 애 없을 거다.
음,
그렇게 악담을 퍼붓는 거예요.
오, 오,
그래가지고 내일이 돼서 정말 자, 여러분 좋아하는 친구 이름 써보세요.
음, 음, 음,
그랬어요. 그래서 쓰고 나서 이제 하교할 때 선생님 불러가지고 너 좋아하는 애 뭐 좀 있더라?
음, 음,
근데 너 이름 안 적은 애는 너를 싫어하는 애들이야? 하면서 막 악담을 퍼붓고 막 저한테 그 자전거를 이렇게 갖다 놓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것도 못하냐면서 공중에 하면서 막 디스하시고, 그리고 졸업할 때 엄마가 선생님 드리라고 향수를 이렇게 드렸는데 선생님한테 드리니까 네가 준 걸 왜 받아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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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서 막 되게 저는 상처였거든요.
어휴,
그래서 이제 졸업하고 좀 얼마 안 돼서 엄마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그랬더니 이제 그 선생님 잘리셨어요.
음, 어, 음, 그,
그래서 살면서 그렇게 두 번 있었고, 그 후로 성인 돼서는 오히려 역차별을 당했어요. 좋게 차별. 딴 사람들은 나쁘게 하면 저만 좀 좋게 차별.
어, 아, 각별한 대우를 받았다.
네네.
음, 거의 피디수첩 그 위주의 그러한 아주 큰 사건들이었네요.
어렸을 때. 네.
어, 예. 아주 어린 나이지만 어, 인생의 굴곡이 굉장히 컸네요. 네. 근데 지금 많이 이렇게 회복이 됐어요? 그, 그런 차별.
어, 오히려 감사해요. 그런 일이 없었더라면 저는 계속 연기학원을 다니지 않았을까.
아, 그것 때문에. 아, 아.
배우의 꿈을 하지 않았을까.
그분이 마음에 들어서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뭐랄까, 거칠게 대, 대한 건 아닌가 모르겠네.
네, 근데 진짜 그분이랑 말도 섞어본 적도 없고 전혀 친밀감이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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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근데 저를 미워하더라고요. 음.
네. 우리 김일중 형제님은 어떤 차별 대우를 받으셨나요?
딱히 차별 대우를 받은 적이 기억이 없어서
음. 음. 어, 완벽한 분이시네요. 음.
그냥 조용히 살았습니다.
조용히 살았습니까?
네.
오,
차별한 적은요?
차별한 적은 많죠.
차별한 적은 많습니까?
네.
네.
희서랑 은서 막 차별하고 막 <laughs> 그러기도 했어요.
어, 그렇습니까? 어, 네. 어, 차별 대우를 받았지만 본인이 차별의 생각을 못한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그것도 좋은 거죠. 이 차별 대우를 받으면서 이거, 야, 이거는, 어, 이렇게 그걸, 야, 최고의 성화된, 어, 위치군요. 네. 희진 자매는 어떤 차별을 받은 적이 있나요?
저는 이제 대학교 와가지고 막 탈색하는 걸 그때 되게 머리 이런 걸 색깔 바꾸는 걸 너무 좋아해서 한창 그 밝은 색깔 머리를 많이 했었어요.
음, 네.
근데
음,
아,
뭐 젊은 사람들은 그래도 뭔가 별로 신경 쓰지 않지만 간혹 간혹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께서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안 좋게 보시고 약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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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날라리 같은 그런 걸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그래서 한 번은 지갑 같은 거를 이제 주워서 저는 경찰서에 맡기러 가는 거였는데, 근데 그런 그날 이제 그 노란 탈색 머리에 이제 모자를 쓰고 막 이렇게 어, 이렇게 이런 상태이긴 했는데, 근데 이렇게 이제 들려갔더니 조금 의심의 눈초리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어. 아, <laughs> 아, 예상이 되는군요. <laughs> 어, 음,
그래서 어, 좀 이런 외형적인 걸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기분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렇죠. 어, 그렇죠. 저는 이 차별 대우보다는 약간 선입견으로 어, 그렇게 이제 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제가 되게, 되게, 되게 인자하게 생겼죠. 어, 김일중 청년 어떻게 생각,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눈빛을 안 맞추네요. 어, 좀 때리는 것도 아닌데. 근데 이제 예전에 제가 이렇게 머리를 좀 원래 짧게 깎는 스타일이에요. 짧게 깎고 그렇게 그 검은 양복 입고 다니면 사람들이 예, 좀 피하고, 예, 좀 약간 물러나고 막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이 나를 도대체 뭐로 보나. 그래서 굳이 나는 내가 어, 전도사 또는 목사라고 꼭 굳이 얘기해야 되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사람들이 아, 목사님이시네요 이래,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아, 그래서 때로는 그것 때문에 그 상처받은 적이 있어요. 이렇게 차를 딱 접수사고가 났는데 내가 딱 나가니까 아, 괜찮다고 타시라고 막 그래서 어, 어, 그 좋기는 한데 약간 좀 기분이 좀 그런 게 있죠.
그건 좋은데.
어, 여러분 차별 대우를 안 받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하나님이요.
하나님.
안 받는 사람이 없죠.
그쵸. 모든 사람은 다, 어, 자기가 다른, 그, 저 사람은 차별을 안 했는데, 특히 부모님은 나는 차별한 적 없어 하는데 우리는 차별을 좀 느낄 때가 있죠. 어, 그죠? 어, 그러니까 그 모든 사람이 왜 차별, 내가 차별받는다고 생각하고 또 차별을 하느냐 하면, 어, 그게 이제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건 조금 더 설명하고, 그리고 여러분 혹시, 어, 이거는 나도 모르게 내가 차별 대우하고 있구나라고 딱 깨, 느낀 거 있어요? 오늘, 오늘 희진 자매부터.
저, 저도 아까 막 외형적인 걸 얘기했지만 저도 근데 외형적으로 사람들을 판단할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외형적으로. 어, 그렇지, 그렇지.
예를 들면 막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저도 화장을 하고 이렇게 신경 쓰지 않지만 어릴 때는 막 화장도 안 하고 그럴 때는 화장을 되게 진하게 하신 분들을 보면 되게 약간 엄청 셀 것 같고 성격이 되게 막 잘못, 잘못 이제 거슬리게 행동하면 나를 되게 미워할 것만 같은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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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음, 외모에서 느껴지는 그거부터 해서 나는 그 사람들 앞에서는 좀 약간 이렇게 수그리게 되고 음, 음,
외모에서 풍기는 거, 어, 선입견 때문에. 음, 아, 괜히, 괜히 긴장하게 되고, 잘, 잘하게 되고, 어, 그런 경우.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 일- 아까 일준 형제 차별을 많이 했다 그랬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을까요?
은서가 희서를 집에서 괴롭힌다.
응, 어, 응, 음,
그래서 막 은서 얘기는 하나도 안 듣고.
음. 아, 희서편만 무조건 듣는?
예, 그래서 근데 누가 봐도 애매하긴 한데 그게 차별이 아니었나.
음, 어, 음, 음. 그건 역설적으로 은서를 더 좋아한다는 얘기 같은데. 은서한테 막 괴롭히는 거는. 네. <laughs> 네. 예. 또, 민경이는 어떤, 차, 내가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내가 차별하고 했구나 이런 경험 있어요?
저는 그 대, 음, 그냥 사람마다 그런 기운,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어, 어, 느낌 있어요. 어, 어, 느낌.
풍기는 아우라?
어,
좀 그런 게 좀 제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어,
음,
음.
말을 안 하려고 해요.
아, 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내가 경계하는구나.
음, 음,
아, 내가 괜히 나를 오픈하는 게 싫고.
예를 들어 막 소개팅 가도 별로면은 그냥 말 안 하고 막 그 티내요, 싫어하는 걸.
음. 오, 막 일부러, 어, 일부러.
까칠하게
음. 어, 저는 저기 우리 앞에 있는 피디 자매가 있어서 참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데, 그, 왜 이제 용돈을 주잖아요. 이렇게 용돈을 주면, 그러니까 이제 얘, 그게 나도 차별인 줄 알면서도 어떤 생각하냐면, 아, 얘는 좀 크니까 좀 더 필요하겠지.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이제 진서한테는 오만 원을 주고, 은사한테는 삼만 원을 주고, 어, 희사한테는 오만, 아니, 희사한테는 만 원을 주고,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한 적이 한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예, 아내가, 어, 그것도 차별이다.
음.
또 우리 아내도 이제 딸이고 둘째이기 때문에 되게 차별을 많이 받았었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그런 게 이렇게 관습적으로 학습이 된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게 학습이 돼. 우리 왜 우리 그 엄마들이 여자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제 이렇게 차별을 받았잖아요, 그죠? 근데 또 크면 또 뭐라 그래요? 응? 이게 남아 선호 사상에 의해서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나는 잘 모르는데 우리 여동생들이 나한테 그래요. 오빠, 오빠가 오면은 반찬이 바뀌어, 엄마가. <laughs> 그래서 내가 뭐 이 반찬이 뭐 그게 그거고 막 했더니, 아, 오빠가 올 때마다 바뀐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모르게 이, 이 사실 이게 관습이죠. 근데 관습이라고 하기에는 관습은 좋은 건데 이 인습이라고, 인습. 버려야 될 것인데, 근데 이걸 우리도 모르게 학습을 한다는 거예요. 그죠? 사람 외모, 외모 보고도 그렇게 하고, 그죠? 어, 그 사람의 느낌 보고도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러한 차별을, 차별이 사실 만연화돼 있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왜 우리는 차별할까? 그게 이제 기독교 철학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모든 인간은 다 색안경을 끼고 있대요. 아까 색안경을 꼈기 때문에 저 화장한 사람은 어, 내가 이렇게, 그죠? 좀 세 보이니까 이게 색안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눈이 우리거든요. 왜냐면 우리는 이미 우리 안에 이미 그런 선이 껴져 있다는 거예요. 죄성이죠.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색안경을 끼지 않았대요. 있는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죠? 있는 그대로. 어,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가 그런 색안경을 끼고 있는데, 그리고 그 색안경을 점점점 벗어내는 게 거룩이에요. 근데 그게 뭐냐면 차이예요, 차이. 그러니까 차별하고 차이하고를 어, 이게 구분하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 어, 이제 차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인 문제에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직장생활하면 어, 성차별이 굉장히 많죠. 직장생활에서. 뭐부터 그래요? 월급부터. 그죠? 월급부터 뭐 벌써 막 차이를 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은 사실은 이게 획일화된 사회 속에서 기업들이 막 이익을 내려고 하다 보니까 똑같이 일을 시켰을 때 누가 더 효과적이냐? 그랬을 때 이 남자라고 생각해요. 근데 어떤 데서 그랬더니 여러분 원래 남자가 힘이 셀까요? 원래 힘이 세요? 골격이 좋고?
네.
약해.
어, 약하, 약하대요.
네.
예, 팔씨름 좀 해볼까요?
네.
<laughs> 어, 여자가 약해요?
여자 세요.
약해요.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진화론인지 모르지만 진화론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지난
우리가 똑같이 똑같은 조건 하에 남자에게는 점, 남성이 하는 힘 있는 일을 계속 시켰었대요.
음.
그래서 그게 계속 남자 디엔에이가 점점점 힘 있는 걸로만 우리가 학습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는 너 이런 말 하는 너 여자 같아야지 하다 보니까 뭐예요? 자기 힘이 있는데도 힘을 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자꾸 그렇게 강요하는 것 때문에 난 여성스러워야 돼 이런 것 때문에 원래 여자도 힘이 있는데 힘이 없어졌다 뭐 이런 설도 있어요. 그 이제 그게 이게 이제 생물학적인 얘기이기도 한데, 근데 일리가 있긴 한 게 왜 여성들 중에도 힘이 있는 여성들이 있잖아요, 사실은.
음.
그죠? 예. <laughs> 예, 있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게 이게 힘이 힘이냐 뭐 어, 이런 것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예요. 차별이 아니라 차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만들어준 그 상태를 존중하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우리 성경을 한번 읽어볼 텐데, 우리 이제 여기 세 군데니까 우리 희진자매부터 일 장 이십칠 절, 그 다음에 이 장 이십이 절, 그 다음에 이십사 절 이렇게 한번 한, 한 절씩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음,
자, 먼저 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자기 형상인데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인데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게 다양성이에요. 그러니까 남자만 창조하지 않았다는 거죠. 남자와 여자를 각기 창조했다는 거예요. 다양성, 다양성. 그러니까 다양한 거예요. 남자와 여자. 근데 여러분, 여자도 또 다양하죠. 여, 여자의 뭐 A, B, C, D가 있는데 여자, 여자는 모두 A와 같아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희진자매 있고 민경자매 있는데 민경이와 희진이가 똑같지 않은 거죠. 둘이 팔씨름하면 누가 이길까요?
아, 해보, 해볼까요?
이진이요.
<laughs> 힘이, 힘이라고 하는 것은, 힘이라고 하는 팔씨름이라고 하는 경쟁 자체가 잘못된 거잖아요. 그죠? 팔씨름을 해서 누군가 이기고 지고 이거 자체가 뭐예요? 이거 자체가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고 뭐예요? 힘의 원리로 가는 거예요. 어떤 하나의 그 어떤 목적으로 사람을 수단으로 딱 수단화시켜버리면 그때부터 뭐가 나오는 거예요? 차별이 나오는 거예요. 사람을 수단화시키는 순간, 기능화시키는 순간.
근데 그 사람이 가진 그대로, 그 사람이 가진 고유성, 그 고유성이 그대로 존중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지, 이 사람이 힘 있으니까 가고, 이 사람은 찬양 잘하니까 가고, 이 사람은 뭐 피아노를 잘 들 수 있으니까 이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아니, 자꾸 내가 피아노를 들 수 있는가 여기 자꾸 이런데 이것도 차별인가요? 아이고, 이런. <laughs> 어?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속성, 그 속성대로 그 속성을 그대로 인정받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 장애인 차별하지 말자 그러잖아요. 그럼 장애인과 비장애인 차이는 뭐예요? 엄청난, 우리가 기능적으로 보면 엄청난 차이가 있잖아요. 그럼 이미 거기서 뭐예요? 목적을 두고 갔기 때문에 이게 벌써 이 목적으로 가야 되는 방향에서 이미 목적을 두는 순간 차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사람 고유성이 있는 거예요. 그죠? 고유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어, 장애 가진 사람은 장애 가진 사람 나름대로의 아주 강력한 특징이 있어요. 그 독일에는요, 그 위, 위나 이런 그 내시경을 안 찍는데, 기계를 찍으면 이제 비싸니까, 어, 이렇게 그 시각장애인들이요, 딱 먼저 만진대요. 그래서 진단을 먼저 한대요. 구십구 퍼센트 맞대요. 왜냐하면 우리의, 우리의 감각보다 그들은 스물다섯 배 감각이 뛰어나요. 손 감각이. 왜냐하면, 어, 우리는 이제 눈으로 보는 것 때문에 눈으로 확인하는 게 많기 때문에 이게 감각이 떨어진대요. 여러분 그냥, 그냥 음악을 듣는 거랑 눈 감고 음악 듣는 거 틀리죠. 예, 그런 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런 차이로 하면 우리가 시각장애 지는 거죠, 사실은. 근데 그걸 이기고 지는 걸로 가는 목적과 기능으로 가는 순간 차별이 되는 거예요. 회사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목적과 기능으로 하면 그때부터는 뭐예요? 차별을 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은. 굉장히 좀 악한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다양성이에요, 다양성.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이 이끌어 오시니, 자, 어디서 갈빗대? 여기서 아담, 아담의, 아담의 그 갈빗대에서 여자를 가져. 그러니까 중, 정중앙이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동등함이에요, 동등함. 그러니까 균등하게. 그래서 뭐냐면, 어, 겉이고 내면이고 그가 상처받지 않을 정도, 상, 상처받지 않게끔 우리는 동일하게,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사람 가지고 있는 그 다양성을 인정할 때 동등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비교를, 기준을 누군가에 딱 두는 순간, 예를 들어서 기준을 힘 있는 사람에게 두면 어떻게 해요? 힘 없는 사람이 다 고통당하죠. 똑똑한 사람한테 두면 무지한 사람은 다 상처받는 거예요.
외모, 여러분 외모 이쁘다 안 이쁘다 그건 누가 만드는 거예요? 인간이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미스 코리아도 그것도 잘못됐다고 요즘은 텔레 방송이 안 하잖아요. 그게 바로 뭐냐면 그, 그 자체가 이미 뭐예요? 상품하고 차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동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기준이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동등하죠. 우리 모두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우리를 딱 기준으로 갖다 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죄인이 되는 거예요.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똑같은 하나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죠? 여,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예요. 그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는 누구 앞에 만들어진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좋은 거 아니죠? 우리 누구 앞에 만들어졌다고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 동등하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리로다. 자, 연합을 통한 존중과 배려. 그래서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연합하는 거예요. 연합. 어떤 연합이냐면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아까 찬양을 잘하는 사람은 찬양으로, 그죠? 피아노 옮길 수 있는 피아노 옮기는 걸로. 그러니까 그 다양성이 존중되어야 그게 진짜 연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 이, 이대로 똑같이 해야 돼. 그건 획일이죠. 획일하죠. 그러니까 다양성이 존중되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배려가 안 나오는 거예요. 존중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성, 동등함, 그 다음에 연합을 통해서 존중과 배려. 서로를 배우는 거거든요. 존중과 배려를 통해서 우리가 차이를 인정할 때만 이 차별을 이길 수 있어요. 어, 차별금지법 있죠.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이게 왜 생겼냐면 그만큼 이 차별로 인해서 오는 경제적, 사회적, 정서적, 환경적. 여러분, 사람들이 상처받는 게 차별이잖아요. 그죠? 아담이, 아, 아담, 하와가, 하와가 뱀에게 유혹받은 게 바로 뭐예요? 야, 하나님이 벌써 차별을 둔 거예요. 그래서 뭐, 우리는 차별하는 순간 사악한 뱀과 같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 뱀과 같은 존재. 그래서 지금에 있는 사회적인 모든 차별들을 우리는 지금 때로는 겪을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해요? 저항하고 그것을 차이로 바꾸고, 그리고 우리, 우리의 다음 세대는 차별이 없이 차이로 세워지는 거예요. 특히 교회 공동체는 예를 들어서 누가 공부를 잘하고 좋은 대학 갔다. 그것 때문에 막 드러내면 안 돼요. 돈이 있다? 이것도 드러내면 안 돼요. 외모가 출중하다? 이것도 드러내면 안 돼요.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이, 예, 어, 전 설교자니까 메시지를 전할 때라든지 강의 할 때든지 누구를 할 때든지 그런 말은 절대 쓰면 안 돼요. 그건 사탄의 말이에요. 악함의 말. 왜냐하면 상처받거든요. 누군가는 거기에 상처받거든요. 모두가 다 이쁜 거죠. 누군가가 화장을 해서 이쁘다가 아니고 쌍수를 해서 이쁘다가 아니에요.
음.
다 이쁜 거예요. 그 자체로 다 이쁜 거예요. 어, 쌍수했으니까 이렇게 이쁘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누군가 더 모두가 <laughs> 찔린가요? 예, 모두가 다 그 고유한 대로 이쁘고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그 차이를 인정해야 되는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건 우리 어떤 목적을 가지고 기능적으로 그 어떤 기준을 사람에 두거나 어떤 하나의 어떤 기준을 둬버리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요? 그곳에 가지 못하는 사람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어, 차별에 대해서 좀 더 나누고 이렇게 성경적으로 봤는데 예, 조금 해소되셨나요? 네.
음, 네.
어쩔 수 없이 대답하는 아닙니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네.
네, 네, 좋습니다.
안 그래도 이제 책 읽고 이렇게 다른 것도 하면서 한 명 한 명의 이제 뭔가 하나님은 다, 어, 다르게 아름답게 또 지으셨고 이런 걸 또 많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걸 이제 말씀 통해서 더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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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쵸. 들판에 진달래만 있으면 얼마나 <laughs> 쌍화하겠어요. 개나리도 있고 풀도 있고. 그래서 뭐 좋아해서 아름다웠잖아요. 그죠? 네. 우리 형제님 어떻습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은사야 미안하다.
음. <laughs> 사죄가 일어났습니다. 회개가 일어났습니다. 네. 민경자매는?
저는 모르겠어요.
음. 어, 괜찮습니다. 얘기 어떤
어, 갈비뼈 남자부터 만들었잖아요.
음.
그리고 그 남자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들었잖아요.
음, 음. 그 종속됐다 생각하는 거예요? 남자, 여, 남자에게 종, 그 남자한테 나왔잖아. 이렇게 종속됐다고.
아니요, 그, 어, 일부잖아요, 갈비뼈가.
음, 음, 음. 근데 갈비, 그래서 갈, 갈비뼈를, 갈비뼈로 여자를 만들었지 갈비뼈를 다시 만든 건 아니잖아요. 그죠? 갈비뼈 하나, 그 근거 하나, 그거 하나로 다시 여자를 하나님 만드셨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갈비뼈만 남은 게 아니고 갈비뼈를 통해서, 그래서 보세요. 형상대로 남, 남자를 창조하시되 아담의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 여자를 또 다시 만들어, 다시 메이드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만들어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원래 아담이라고 하는 것은 아다마, 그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동일한 속성의 사람을 다양한 또 다른 하나의 사람을 만들었다는 것이지, 그 아담 거가 거기에 갈, 그, 그, 그럼 여자는 그냥 갈빗대가 아니잖아요. 또 다른 형체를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또 다른 다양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사고냐면 우리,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무속에 학습되어 있는 종속적 사고. 그러니까 왜 그 남자 속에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고들이 우리한테 굉장히 많이 있어요, 사실.
새롭게 하나님 창조했다는 것이지, 근거는 뭐냐면 이 갈빗대를 가지고 있어요. 아다마라고 하는 그 흙으로 지은 그, 그 남성에 의해서. 그래서 또 다른 종속된 남성을 만드는 또 다른 한 형태로 하나님이 여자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런 독립성, 주체성이 여성에 분명히 이 원어에 보면 있습니다. 좋은 질문이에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런데 그렇지만 그게 똑같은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든 사람이지만 그게 또 다른 종속된 한 형태가 아니라 또 다른 개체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그럼 이렇게 막 이래야죠. 하나님이 어, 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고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는 남자 그리고 남자 아래에 여자 이렇게 돼요. 또 남자에 속한 이렇게 돼요. 그러나 남자와 여자 and가 돼요. and. 예. 이해하셨어요? 예.
음, 그냥 기능의 차이구나라고 그냥 이해하기로 했어요.
음, 예, 예. 정체성으로 분명히 보여드렸습니다. 아, 좋은 질문입니다. 네, 우리 청년들도 어, 한번 이런 질문 서로 해보시고 또 음, 몸별 양육을 통해서 한번 다양하게 에, 차별과 차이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어, 함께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는 우리 유희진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이렇게 귀하게 어, 주님의 말씀으로써 차이와 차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 한 명 한 명을 너무도 다 귀하게 지으셨사오니 저희가 그것을 또 인정하고 바라보고 서로를 또 품을 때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게 되리라 주님 믿습니다.
아멘.
주님, 하루하루 저희와 동행하심을 통하여서 저희가 그 하나님의 눈으로서 서로를 바라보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어, 예수님 이름으로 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